안녕하세요, 데팡스입니다. 여기서 무료로 드리는 이벤트 참여하셨나요? 데팡스에선 스마트 스토어 알림받기를 설정하시면 이런 깜찍한 씨앗 재배 키트를 드려요. 씨앗은 라벤더, 로즈마리, 토마토 중 랜덤으로 증정이 되고 받으면 바로 알 수 있도록 씨앗 봉투에 이름이 써져 있어요. 씨앗 재배 키트 사용법을 남녀노소 알기 쉽게 설명드릴게요. 먼저 씨앗 키트는 흙을 담는 컵, 압축된 코코플러그 흙과 씨앗 봉투로 구성되어 있어요. 안에 있는 구성품을 꺼내고 이 압축된 코코플러그 흙을 보면 이렇게 움푹 파인 부분이 위를 보도록 해서 컵 안에 넣어주세요. 움푹 파인 곳은 씨앗이 들어갈 자리예요. 코코플러그 흙만 컵에 넣은 상태로 물을 절반 정도 넣어준 뒤 30분 정도 기다려주면 압축되어 있던 흙이 씨앗을 심을 수 있을 정도로 팽창하여 부풀어 오릅니다. 여기서 팁! 차가운 물보단 미지근 혹은 따뜻한 물이 더 빠르게 부풀어 올라요. 남은 잔여 물이 많이 남아있으면 물을 빼주시고 파여있던 흙 정중앙에 씨앗을 원하는 만큼 뿌려주세요. 흙은 살짝만 덮어주면 돼요. 반양지의 환경에서 하루에 한 번씩 물을 주고 비가 오는 날은 너무 말라있지 않을 경우엔 물 주는 것을 넘어가 주셔도 돼요. 새싹이 어느 정도 자랐다 싶을 때 컵보다 더 큰 화분으로 옮겨 심어주면 새싹이 더욱 크게 자랄 수 있어요. 현장 이벤트 코너에서 자사몰 회원가입 혹은 인스타 팔로우 인증하면 독일 세라믹 화분도 증정해드리니 새싹 키트와 함께 받아가세요. 감사합니다.